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제가 디아블로2 교육 영상으로 퀘스트 가이드, 캐릭별 육성법, 캐릭별 세팅법 등 다양한 영상을 만들었는데 길찾기에 관련된 영상이 없어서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길찾기 시리즈는 액트 일에서 오까지 나눠져 있고요. 이번 영상은 액트 일 길찾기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
잠깐!
디아블로2의 맵 생성은 규칙성이 있지만 어쨌든 랜덤이기 때문에 변수가 발생할 수 있어 길찾기에 백 퍼센트 정답이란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해주시고 초보분들은 퀘스트 가이드 영상을 같이 보면 더욱 유용하니 퀘스트 가이드 영상은 위 카드 영상으로 넣어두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액트 일 진행의 핵심은 바로 흙길입니다. 이 흙길만 잘 따라가시면 다음 맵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진행할 때는 흙길만 밟으며 나아가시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마을인 자매단 야영지에서 출발하시면 앞마당인 핏빛 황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흙길을 따라가다 보면 갈래길이 나오는데 한쪽은 아카라 퀘스트를 진행하는 악의 소굴이고 다른 쪽은 다음 맵인 차가운 평야로 가는 길로 대부분 길을 따라 진행하는 방향이 차가운 평야입니다. 아카라 퀘스트 하실 분들은 악의 소굴 쪽으로 가시면 되고 아카라 퀘스트를 진행하신 분들은 차가운 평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차가운 평야에 들어서면 입구 근처에 무조건 waypoint가 있습니다. waypoint를 찍고 흙길을 따라가다 보면 세 가지 길이 나오는데 지하 던전인 동굴, 핏빛 큰 까마귀가 있는 매장지, 그리고 다음 맵인 바위벌판입니다. 먼저 매장지인지 바위벌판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입구가 대체로 맵 구석, 요렇게 꼭지점에 위치한 곳이 매장지고요. 이렇게 입구가 탁 트인 곳이나 벽 중간에 위치한 곳이 대부분 바위벌판입니다. 이거는 가끔 변수로 틀릴 때도 있는데 경험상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거의 대부분 맞아요. 그리고 동굴은 이제 지하 던전으로 여기는 뭐 퀘스트도 없고 그냥 잘 안 가는 곳입니다. 다음 맵인 바위벌판에 도착하면 흙길을 중심으로 좌우를 잘 확인해주세요. 케인을 구하는 퀘스트를 진행하는 돌무덤을 찾을 수 있는데 이 돌무덤은 무조건 흙길 근처에 있기 때문에 흙길 주변을 봐주시면 됩니다. 돌무덤을 찾고 나면 이제 바위벌판 waypoint도 찍어야 하는데 바위벌판 waypoint는 완전 랜덤으로 그냥 돌아다니며 찾아주셔야 하고요. waypoint를 찍고 나서 이제 다시 흙길을 쭉 따라가면 다음 맵인 어둠숲으로 갈 수 있는 지하 통로가 나오는데 이렇게 맵 중앙에 동굴 입구인 경우와 벽 쪽에 동굴 입구인 경우 두 가지로 나오는데 상관없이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가장 길을 많이 헤매는 지하 통로입니다. 지하 통로 입구 근처를 다 돌아다니면 맵의 진행 방향이 보이실 겁니다. 예를 들어 이 경우에는 다섯 시 방향이 맵의 진행 방향이죠. 이렇게 맵의 진행 방향을 확인하고 해당 방향으로 쭉 가면 다음 맵인 어둠 숲으로 올라가는 길이 나오게 됩니다. 아까 예를 들었던 게 다섯 시 방향으로 길이 나 있었죠? 그러면 다섯 시 방향으로 쭉 가면 다음 맵인 어둠숲 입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어둠숲의 경우에는 이니푸스 나무와 waypoint를 찾아야 하는데 둘 다 랜덤이기 때문에 그냥 돌아다녀서 찾아주시면 되고요. 이니푸스 나무를 찾으면 스크롤을 주우시고 케인 구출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케인 구출 퀘스트를 완료하고 어둠 숲에서 흙길을 따라가다 보면 다음 맵인 검은 습지가 나옵니다. 검은 습지는 흙길을 따라가면 두 갈래가 있는데 한쪽은 지하 던전인 구렁이고 다른 한쪽은 다음 맵인 타모고원인데 구렁도 지하 던전으로 퀘스트도 없고 뭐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검은 습지는 waypoint를 꼭 찍어주시고 이제 백작이 있는 잊힌 탑을 찾으시면 됩니다. 잊힌 탑 위치는 검은 습지 맵의 안쪽보다는 바깥쪽 벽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따라서 바깥벽을 짚으며 간다는 느낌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룸 파밍의 대명사 잊힌 탑 길찾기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계 방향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 층에서 오 층까지 다 통용되는 방법이니까 시계 방향만 기억하세요. 먼저 일 층 같은 경우에 입구에서 몇 발자국 가서 미니맵을 보시면 일 층 입구는 열한 시 쪽에 위치해 있죠. 그러면 이 층은 시계 방향인 한 시 방향으로 예상하고 가는 겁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층 입구가 나왔죠? 아까 일 층 입구가 열한 시 쪽에 위치해 있고 시계 방향인 한 시 방향으로 가니 이렇게 이 층 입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 층의 경우 입구에서 똑같이 몇 발자국 가서 미니맵을 보시면 이 층 입구는 일곱 시 쪽에 위치해 있죠. 그러면 시계 방향인 열한 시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 층 입구가 나왔죠? 아까 이 층 입구가 일곱 시 쪽에 위치해 있고 시계 방향인 열한 시 방향으로 가니 이렇게 삼 층 입구가 나왔습니다. 삼 층 입구는 다섯 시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 사 층 입구는 일곱 시 쪽으로 가면 되고요. 맞는지 한번 볼까요? 사 층 입구도 아까 삼 층과 같은 구조네요. 다시 한번 일곱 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곱 시 쪽으로 가니 오 층 입구가 나왔죠. 다만 이 층 탑의 맵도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방법이 안 먹힐 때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시계 방향이 맞으니까 시계 방향만 기억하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진행은 검은 습지에서 흙길 따라 타모고원으로 가시고 타모고원도 두 개의 갈림길이 나오는데 한 곳은 맨땅의 희망이라 불리는 파밍지역 구덩이 일명 피트가 있고 다른 곳은 다음 맵인 수도원 외부 회랑이 나옵니다. 외부 회랑은 무조건 한 시 방향에 위치해 있으니 한 시 쪽으로 향하는 흙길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외부 회랑 웨이를 찍고 병영으로 가기 전 나중에 구덩이에서 파밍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외부 회랑에서 구덩이를 가는 방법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외부 회랑 waypoint에서 일곱 시 방향으로 가시면 타모고원 흙길이 나오는데 먼저 흙길을 따라가세요. 가시다 보면 역시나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흙길 따라 지금까지 왔던 진행 방향에서 꺾이는 쪽이 높은 확률로 구덩이로 가는 길입니다. 다만 이 방법은 변수가 워낙 많아서 정확하지 않습니다. 도대체 진행 방향이 어디지 하면서 헷갈리는 변수맵이 나오는데 이럴 경우에는 그냥 찍어야 해요. 어디까지나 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덩이 일 층에서 이 층으로 빠르게 가는 팁인데요. 이 방법은 액트 일 모든 동굴에서 통용되는 방법으로 액트 일의 모든 동굴은 아까 지하 통로에서 했던 것처럼 맵의 진행 방향을 확인하고 진행 방향으로 가면 다음 맵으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그리고 해당 동굴 일 층에서 이 층으로 가는 길은 진행 방향으로 가시다 보면 갈래길이 나오는데 대부분 진행 방향의 왼쪽으로 가시다 보면 이 층 입구가 나옵니다.
역시나 변수가 여러 존재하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외부 회랑에서 병영으로 가는 길은 분수대와 waypoint의 위치에 따라 정해집니다. 첫 번째는 분수대가 있고 waypoint가 오른쪽 아래에 있으면 병영은 열한 시 방향, 두 번째는 분수대가 있고 waypoint가 왼쪽에 있으면 병영은 다섯 시 방향이고, 마지막으로 분수대가 없으면 병영은 한 시 방향에 있습니다. 병영으로 들어가시면 waypoint에서 왔던 진행 방향으로 쭉 가면 찰시 퀘스트를 진행하는 대장장이가 있거나 다음 맵인 감옥 일 층으로 가는 길이 나올 겁니다. 만약 대장장이가 나왔으면 왔던 길에서 이제 옆으로 새는 길이 있을 건데 이 새는 길로 가다 보면은 이제 감옥 일 층이 나옵니다. 감옥 일 층으로 내려오셨으면 아까 병영에서 감옥 일 층으로 갔던 것처럼 맵 진행 방향으로 쭉 가시면은 이 층이 나오고요. 시계 방향으로 가시면은 waypoint가 나옵니다. 만약 waypoint에서 출발하시면은 waypoint 기준 시계 방향으로 가시면 이 층이 나오고요. 감옥 이 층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맵 진행 방향으로 쭉 가시면 삼 층이 나오고요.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층과는 다르게 시계 방향으로 가시다 보면 다음 맵인 내부 회랑이 나오게 됩니다. 내부 회랑 waypoint를 찍고 한 시 방향으로 쭉 가시면 대성당 안에 유니크 몹인 보네시가 있고 오른쪽에는 다음 맵인 지하묘지 일 층이 있습니다. 지하 일 층의 경우에는 완벽한 랜덤이기 때문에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지하 이 층을 찾아야 하고요. 지하 이 층의 경우 이렇게 이 층 입구에서 삼 층을 가는 방법은 똑같이 랜덤이고 waypoint가 있으면은 규칙이 있습니다. waypoint 기준 반시계로 가면 삼 층으로 내려가는 길이 나와요. 이 경우는 waypoint가 맵의 한 시 쪽에 위치해 있으니 열한 시 방향 쪽으로 예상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 열한 시로 갔는데 나오지 않았으면은 다음 반시계 방향이 일곱 시 쪽으로 가고 이러면은 지하 삼 층 입구가 나왔죠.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하 삼 층의 경우 일 층과 마찬가지로 완전 랜덤이라 그냥 네, 막 돌아다니셔야 해요. 자, 이렇게 안다리엘이 있는 지하 사 층에 도착을 했고 안다리엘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액트 일 길찾기가 끝났습니다. 나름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영상을 열 번만 더 네, 농담이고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액트 이 길찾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